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가장 인기 있는 식기세척기 TOP 오를 준비해봤습니다. 가성비부터 프리미엄까지 실제 사용자들의 평가를 종합해서 꼼꼼히 비교해드릴게요. 최근 맞벌이 부부가 늘어나면서 식기세척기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분석하고 비교한 베스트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 가격대는 백만 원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칠십오 도 고온 직수 스팀 시스템입니다. 눌러붙은 음식물이나 기름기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주죠. 삼백육 도 제트샷과 칠백이십 도로 회전하는 무빙 세척 날개가 사각지대 없이 깨끗하게 세척해줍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건조 성능인데요. 백 도 열풍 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기존 제품들보다 건조력이 삼십일 퍼센트나 향상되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까지 물방울 없이 뽀송뽀송하게 말려준다는 점 정말 놀랍죠? 게다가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원격으로 세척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인버터 모터는 십 년 무상 보증이니 내구성도 걱정 없겠죠? 이 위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십이 인용 디유비. 두 번째 제품은 엘지전자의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입니다. 가격대는 백이십만 원대로 좀 있는 편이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백 도 고온 트루스팀 기술과 열네 개의 물살, 거기에 양방향으로 움직이는 멀티모션 날개까지 세척력은 정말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삼 단 바스켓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정말 뛰어납니다. 상단에는 조리도구나 칼을, 중간에는 그릇과 접시를, 하단에는 큰 냄비나 프라이팬까지 한 번에 세척이 가능하답니다. 디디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서 소음도 적고 내구성도 뛰어나요. 십 년 무상 보증이 제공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 십사 인용. 세 번째는 구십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삼성전자의 십사 인용 모델입니다. 대용량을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수납 공간인데요. 삼 단 바구니가 위아래로 자유롭게 조절되어서 그날그날 식기 종류에 따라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칠십오 도 고온 직수 스팀과 사 단 입체 물살, 칠백이십 도 무빙 세척 날개로 세척력도 정말 훌륭합니다. 백 도 열풍 건조로 건조 성능도 완벽하죠. 특히 삼십 비 저소음 야간 코스가 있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실용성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사 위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십이 인용 디유비. 네 번째 제품은 육천칠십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십이 인용 모델입니다. 고온 세척과 자동 문열림 건조 기능을 갖추고 있어 기본적인 성능은 확실히 보장됩니다. 이 단 선반 구조로 되어 있어 실용적이고 크기도 상대적으로 컴팩트해서 좁은 주방에도 잘 어울리죠. 프리미엄 기능들은 조금 줄었지만 그만큼 가성비는 정말 뛰어납니다. 실용성을 중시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오 위 미디어 십인용 엠디 십이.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성비의 끝판왕 미디어의 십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 사십만 원대라는 믿기 힘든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상하단 삼백육십 도 회전 세척 날개로 세척력도 준수하고 자동 문열림 기능으로 건조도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이 단 트레이와 수저 바스켓으로 구성되어 있어 실용적이죠. 일곱 가지 자동 세척 코스도 제공되어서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 기능은 없지만 기본에 충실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만한 제품이 없을 거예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가장 인기 있는 식기세척기 TOP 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주방 환경과 사용 패턴에 맞는 제품은 무엇인가요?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모두 준비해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